네, 이렇게 FA컵 맨유와 브라이튼의 경기는 맨유가 1대2로 올드 트래포드에서 패배를 하게 되네요. 이번 경기가 또 아모림이 경질된 이후 대런 플레처 임시의 임시감독, 플레처 체제에서의 두 번째 경기인데 역시나 저는 이번 경기도 기대를 안 하고 보긴 했습니다. 뭐 당연히 그 임시의 임시감독이 뭐 시스템적인 축구를 한다, 전술을 입힌다, 이거는 뭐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요. 근데 제가 딱 하나 얘기를 먼저 좀 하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은, 근데 이건 선수 기용과 관련된 문제인데요. 여러분들 생각하고는 아마 다를 수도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서. 플레처는 오늘 경기 4-2-3-1을 일단은 plan A로 가져왔습니다. 후방에 back four, 마이누랑 우가르테 투볼란테, 그 앞에 10번 공격형 미드필더의 브루노 페르난데스, 왼쪽 윙의 쿠냐, 오른쪽 윙의 마운트, 최전방 베냐민 세슈코 이렇게 나왔고요. 오늘 경기에서 우리가 이제 선발 라인업을 봤을 때 기대했던 포인트가 있냐고 한다면은 크게 두 가지 포인트를 기대하면서 봤을 것 같아요. 우선 하나, 마이누. 이 마이누가 정말 오랜만에 선발 복귀를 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마이누의 마지막 선발이 언제였냐면은 카라바오컵 그림즈비전이더라고요. 이것도 굉장히 오래됐잖아요. 그동안 마이누가 선발을 그만큼 못 뛰었다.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 또 정말 오랜만에 선발 복귀를 하게 됐다. 사실 마이누가 아모림 체제에서의 그 투미들, 3-4-2-1의 그 투미들로 뛰었을 때 본인한테 이제 맞는 옷이었냐, 선수의 특성이랑 일치하는 포지션이었냐 이렇게 묻는다면은 저는 분명 어색한 포지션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딱 이렇게 선수를 봤을 때 막 엄청나게 활동적으로 뛰는 미드필더다, 투미들의 역할, 상대랑 이제 술적 열세 상황에서 전투적으로 뛰어줄 수 있는 미드필더냐, 이런 스타일이 애초에 아니죠. 역시나 마이누 같은 경우는 이 back four 라인의 투볼란테 중 하나, 그것도 조금 더 전진하거나 침착성을 유지하는 미드필더, 이 역할이 자기한테 맞는 옷이라고 보여지는데, 그런데 역시나 뭐 선발, 오랜만에 선발, 그리고 부상 복귀 이런 이슈가 또 있었기 때문에 뭐 엄청난 폼을 기대하기는 어렵고요. 그래도 예전에 마이누가 보여줬던 그런 모습들, 뭐 침착함, 탈압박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아직도 그런 폼적인 문제에서 워낙 좀 이탈이 많았었기 때문에 올라갈 부분들이 많을 것 같다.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. 이 생각이 먼저 들었고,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하자면은 마이누 기대를 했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요로에 대한 부분도 좀 기대치가 있었습니다. 최근에 요로가 좋은 말로도 막 폼이 좋은 센터백은 아니었잖아요. 이게 언제부터 좀 폼이 꺾였나라고 제가 좀 되돌이켜 보니까 내 생각엔 지난 팰리스전인 것 같아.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때 팰리스랑 싸웠을 때 워튼의 미친 패스, 마테타의 좋은 돌아섬, 그리고 이걸 마크하던 요로의 PK, 이때 이후로 계속 폼이 좀 안 살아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컸나봐. 그때 요로가 벤치로 돌아와서 좀 얼굴을 감싸 매는 듯한, 얼굴을 가리면서 뭐 울먹이는 듯한 그런 장면도 나왔었죠. 아니 근데 그 경기는 그 경기고, 야 그게 지금 몇 개월 전인데 뭐 자세한 사정은 모르지만은 그게 아직도 회복이 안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래가지고 이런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요로가 선발 출전을 또 했으니까, 그것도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랑 이렇게 짝을 맞춰서 센터백 듀오로 나왔으니까, 아 오늘 경기는 진짜 잘해보자, 오늘 경기가 요로 폼 회복의 시작점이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으로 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기대했던 포인트는 마이누랑 요로 이 둘이었고요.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그 플레처의 선수 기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, 이건 제가 뭐 플레처에 대해서 뭐 안 좋게 얘기한다거나 비판한다거나 그런 포인트가 일단 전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
임시의 임시감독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데 다만 앞으로 선수를 쓸 때 뭐 임시감독이 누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마운트는 오른쪽 윙 자리, 정확히 얘기하자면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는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예전에 아모림 체제에서의 마운트 너무 좋았거든요. 물론 경기마다 기복은 있고 뭐 부상 때문에 나가는 경기도 있고 그랬지만은 고점을 보여준 경기도 분명 있었어요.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3-4-1 포메이션에 2선 공격수로 나왔을 때 여기서 보여줬던 마운트의 그 플레이, 원터치 전개, 빠른 공격 패스, 윙백과의 연계, 이런 것들에서 분명 강점을 보여줬던 선수란 말이죠. 근데 사실 나는 돌이켜보면은 아모림이 이제 백 쓰리 쓰는 감독이라는 얘기를 듣고 분석을 하고 그때부터 맨유 부임한다는 얘기 들렸을 때 그때부터 사실 제일 기대했던 선수가 마운트긴 했어. 옛날 투헬 때를 못 잊어서 아 이거 아모림이라는 이 감독이 오면은 이거 마운트 잘 쓰겠다. 그리고 실제로 아모림 체제에서 마운트가 빛을 많이 발한 것도 있었죠. 근데 지금 back four로 돌아오니까 뭐 4-2-3-1, 4-3-3, 4-4-2로 돌아오니까 또 거짓말같이 안 보인다는 거. 근데 이거는 마운트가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이 구조적인 시스템의 역할론에 안 맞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마운트가 이 자리가 아니죠? 마운트는 어떤 선수인가요? 아까 말씀드렸던 원터치 전개, 공격 볼줄기의 중심 역할, 이런 게 어울리는 선수인데 이 4-2-3-1 포메이션이나 4-3-3 포메이션의 이제 측면 윙포워드는 기본적으로 현대 축구에서 넓은 공간을 받습니다. 그게 뭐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. 그리고 넓은 공간을 차지한 이 선수들이 볼을 잡으면 어떻게 하나요? 혼자 있어요, 기본적으로. 물론 이제 뒤늦게 풀백이 오버래핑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혼자 받기 때문에 상대 수비랑 1대1이 걸렸을 때 드리블 돌파하거나 아니면 동료한테 내주고 자기는 이제 침투하는, 그러면서 뭐 하프 스페이스나 박스 침투나 이런 것들을 노리는 그림을 반드시 보여줘야 되는 포지션이죠. 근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플레이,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크랙적인 플레이. 근데 이 크랙에 마운트가 장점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맨유의 뭐 전반전이나 아니면 후반전 초반이나 그런 경기를 봤을 때 마운트 쪽으로 볼이 향했을 때 마운트가 포지션, 공격 시의 움직임, 이거에 적응을 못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어요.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듯한 모습. 그런 게 제일 잘 드러나는 게 이런 장면이죠. 맨유가 후방에서 볼을 뺏어서 브라이튼 진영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려고 그럴 때 이 오른쪽 측면 인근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잡고 돌아서거든요. 그러면서 전방 지역으로 치고 올라가요. 근데 여기에 있는 마운트가 오른쪽 공간으로 안 뛰어갑니다. 이게 화면상으로 잡히기에 약간 머뭇머뭇거려요. 그러면서 조금 뒤늦게, 상당히 또 늦게 출발하죠. 그러면서 이 공격도 흐지부지하게 돼버렸다. 물론 마운트가 부상 복귀라는 거, 이것도 우리가 감안을 해야겠으나 제가 볼 때는 이 포지션에 마운트를 놓은 것 자체가 많이 좋지는 않은 선택이었다. 이건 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물론 공격적인 선택이고 리스크 있는 선택이긴 한데 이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에 지금 뭐 은베모, 아마드 다 없으니까 레이시를 처음부터 선발로 배치를 했었으면 좀 어땠을까? 이게 뭐 레이시가 잘한다, 마운트보다 낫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 각각의 선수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레이시는 이 역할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선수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는 마운트보다는 레이시가 조금 더 나은 선택이 아니었나? 또 뭐 어린 선수고 선발로 하기에 좀 부담스럽다? 이건 이해는 하지만은 그리고 오늘 플레처의 그런 전체적인 전술, 어떻게 그래도 물론 임시의 임시 감독이긴 하지만 어떻게 좀 경기를 운영하려고 하는가, 이거를 봤을 때 뭐랄까, 지난 번리전은 진짜 클래식한 축구긴 했거든요. 뭐 지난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정말 클래식한 정발 4-4-2, 양쪽에 정발 윙어들 놓고 위에 투톱 놓는 그 시스템을 썼었죠. 그래서 오늘 경기는 어떻게 좀 시스템을 보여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뭐 크게 특색은 없었습니다. 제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그냥 현대축구의 뭐 기본적인 부분들 이걸로 했던 것 같아요. 뭐 후방 빌드업하고 뭐 투볼란트 중 하나 내려와가지고 뭐 라볼피아나 교대로 만들고 풀백들 위로 올려 보내면서 공격 지원하고 양쪽 윙포워드 넓게 벌리면서 상황 봐서 안으로 들어오고 빈자리에 풀백 들어오고. 그런데 다만 약간 그 아모림 체제 때에 비해서 이 후방에서의 짧은 패스 비율이 좀 늘어난 것 같기는 합니다. 뭐라 해야 될까? 후방 빌드업에 대한 집착? 이 골키퍼를 중심으로 해서 짧은 패스를 어떻게든 풀어나와라? 분명 예전에 아모림 체제였으면은 상대를 이제 최대한 우리 후방 진영으로 끌어들였으면은 이 라멘스 쪽에서 앞으로 차내는 그런 롱볼 형태로 많이 전개가 됐을 텐데 오늘 경기에서는 분명 그 타이밍에서도 옆으로 이제 볼을 그냥 빼더라고요. 짧게 빌드업 하려고. 이런 거는 아마 그냥 플레처 감독이 좀 주문을 한 게 아닌가. 그런데 이 후방 빌드업에 대한 집착, 짧은 패스, 이 컨셉이 하프라인을 넘는 순간 또 180도 바뀌더라고요. 어떻게 바뀌었냐? 패스 길이가 훨씬 길어지는 다이렉트한 형태로 바뀝니다. 뭐 위로 올라오는 달로라든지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런 선수들을 중심으로 해서 곧바로 이제 세슈코 쪽을 노리는 그런 다이렉트한 롱패스, 스루패스 전개를 하프라인 이상에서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그게 의외로 전반전 초반, 뭐 중반까지 먹히는 그림이 분명 있었습니다. 하프라인 위로 올라온 달로가 앞쪽에 있는 세슈코를 향해서 직접 스루패스를 넣어서 세슈코가 앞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라인 브레이킹 장면, 그리고 반대로 또 달로가 라인 브레이킹하면서 또 앞으로 골키퍼랑 1대1을 만드는 장면, 이런 그림들이 전반전 초반까지 반복이 됐는데 이제 브라이튼의 뒷공간을 좀 노리려고 하는, 그리고 뭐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한 그런 킬 패스의 능력, 이걸 좀 살리려고 했던 플레처의 지시가 아니었나. 플레처의 이런 의도, 뭐 위에 우리가 패스를 찔러줄 수 있을 만한 그런 킬 패스를 노릴 만한 선수들이 많으니까 최대한 많은 자원들을 위로 올려보내자, 그리고 거기에서 세슈코에 대한 라인 브레이킹을 한꺼번에 노리자 라는 거를 위해서 준비했던 게 라볼피아나 형태였죠. 양쪽 풀백들이 모두 위로 올라가고요. 양쪽 센터백 리산드로 마르티네스, 요로가 넓게 벌리고 그 사이로 마이누가 떨어지고 우가르테가 올라가고, 아니면 반대로 우가르테가 떨어지고 마이누가 올라가는 시스템. 그래서 전체적인 대형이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 라볼피아나 형태가 다 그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. 이걸 쓰면 뭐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고요. 근데 다만 이 형태가 익숙하지 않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축구 보면서 많이 봤던 게 뭐냐면은 라볼피아나를 쓰면서 이제 중앙을 많이 활용을 못하게 되잖아요. 만약에 그러면은 측면의 선수들이 둘 다 많이 올라가 있다 보니까 양쪽 사이드로만 볼 돌리다가 끝나는, 그러면서 제대로 공략을 하지 못했을 때 어영부영하다가 크로스만 날리고 끝나는 이런 U자형 빌드업이 나타날 가능성, 그런 위험이 있기는 하죠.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에서도 실제로 그런 장면들이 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
맨유가 뭐 중앙 방향이라든지 이런 데서 해결하지 못하고 라볼피아나 형태를 만든 다음에 그냥 양쪽 측면으로 돌다가 애매하게 공격이 끝나는 그림, 특히 지공에서 이런 라볼피아나가 익숙하지 않았을 때의 장면이 그런 위험성이 조금 나왔던 것 같다. 그리고 그 U자형 빌드업을 좀 타파를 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이제 중앙 방향, 이 중앙 채널 여기도 어느 정도 활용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결국에는 측면으로 볼이 전달이 됐을 때 여기서 한 칸 더 전진할 수 있는 윙포워드, 한 명만 더 무너뜨려줄 수 있는 윙포워드, 이런 선수가 있냐 없냐. 그냥 안쪽으로 좁혀가지고 수적 우위를 만들어준다? 이걸로 끝이 아니라 정말로 공격수다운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. 저는 이게 그냥 안일한 U자형 빌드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지금 오늘 나왔던 뭐 마테우스 쿠냐라든지 메이슨 마운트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이런 유형의 선수냐? 그냥 10번 선수에 더 가깝죠. 그래서 아까 마운트 얘기하면서 레이시 얘기도 했지만은 차라리 여기는 도르구가 나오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도르구가 또 지난번에 이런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로 배치가 됐을 때 굉장히 또 공격적으로 드리블 돌파하는 모습, 심지어 오늘 이제 왼쪽 자리에서도 그런 드리블 돌파 능력, 자신감을 또 보여주기도 했고요. 이 시스템을 쓸 거면은 도르구 오른쪽 윙포워드를 한 번 더 쓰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. 참 이상하죠? 분명 몇 년 전까지 왼쪽 윙포워드 과포화라는 얘기가 나왔거든. 이 팀은. 먼 옛날도 아니지. 한 2년 전? 이때까지만 해도 아, 맨유의 왼쪽 윙포워드 너무 많지 않냐? 이런 얘기를 우리가 했었어요, 실제로. 근데 참 신기해. 이젠 또 찾으려니까 왼쪽 윙포워드가 없어. 쓰려니까. 이게 참 사람 미치게 만들어요. 물론 뭐 그 선수들이 그립냐라고 한다면 그건 또 다른 얘기지만 뭐 이렇게 얘기는 했다고 해도 플레처의 전술이 잘못됐다, 시스템이 잘못됐다, 이런 얘기라고 받아들여지면 절대 안 될 것 같고, 그냥 뭐 임시의 임시감독 뭐 열심히 하셨다. 사실 그 감독에 대한 얘기보다도 저는 지금 이 구단의 상황 자체가 참, 쿠냐랑 은베모 영입했을 때까지는 진짜 괜찮다는 생각 많이 들었는데 또 감독이 <laughs> 경질이 돼가지고 이게 앞으로 뭐 어떤 임시 감독이 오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국엔 또 back three 갔다가 back four로 회귀하게 됐는데 맨유가 오늘 경기 보면 아시겠지만은 전문 윙포워드 없는 4-2-3-1을 썼다. 쿠냐도 그렇고 마운트도 그렇고 이런 플레이에 뭐 엄청난 강점이 있는 선수들은 또 아니기 때문에 뭐 쿠냐는 프리 롤, 마운트는 어색함, 이런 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 결국 못 이겼다. 구단이 지금 또 바라보는 방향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정말 중요한 갈림길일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기껏 영입해놓은 선수들이 그게 뭐 쿠냐가 됐든 은베모가 됐든 아니면 기존 아모림 체제 백 쓰리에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던 마운트 같은 선수들, 이런 선수들의 장점을 좀 어느 정도는 유지하려면은 다음 감독이 백 쓰리 감독이 와야 되거든 또. 이러면은 정식 감독 얘기를 했을 때 글라스너의 손을 조금 더 들어줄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아 모르겠어요. 너무 나도 <laughs> 고민이 너무 많고 어지럽고 이러면 또 마이누는 어떻게 할 거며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또 어떻게 되는 것이며 지금 뭐 또 여러 가지 선수들에 대한 문제가 계속 꼬인다, 유나이티드가.
Back four 체제를 유지를 하느냐, 아니면은 아모림 체제의 그런 백 쓰리를 좀 계승을 해서 뭐 쿠냐, 마운트, 음베모 이런 선수들을 살리는 방향으로 가느냐. 뭐 앞으로 오는 임시 감독은 임시 감독이고 그 뒤에 오는 정식 감독에 대해서는 이런 고민들이 맨유 팬들한테 계속 들 수밖에 없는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저도 상황을 좀 지켜보고 분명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계속 이름들이 나올 거거든요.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오늘 브라이튼전의 패배 이것보다도 물론 FA컵 떨어진 거 너무 많이 아쉽긴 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구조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, 선수단 영입한 애들, 그리고 지금 꼬여있는 이 선수단 계획표, 백 쓰리로 다시 돌아가야 되냐 아니면 back four 써야 되냐, 어떻게 할 거냐, 어떤 감독 데려올 거냐, 이거에 대한 고민이 남는 경기였다. 경기 결과보다. 그리고 어쨌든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보드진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오늘도 카메라에 잡혔던 윌콕스, 베라다 얘네가 해결해 줄 거라는 기대가 참 많이 안 듭니다. 이들이 그럴 능력이 있는지 의지는 있는지 확신이 잘 안 드네요, 개인적으로는. 뭐 어쨌든 제가 좀 속상한 마음에 넋두리를 좀 해봤고요. 오늘 경기는 뭐 오늘 경기고 앞으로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뭐 어떤 감독이 오든 뭐 곧 있으면 임시감독이 나오겠죠. 이 임시감독을 토대로 해서 또 빨리 수습을 하고 정상 궤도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임시감독을 뭐 예를 들어서 혹시나 임시감독 시절에 갑자기 좀 성적이 좋다, 경기 결과가 좋다, 이렇다고 해서 덥석 뭐 정식 감독 뭐 이거를 제안한다든가 이 부분은 조금 신중하면 좋지 않을까. 제가 누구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정식 감독에 대해서는 뭐 다른 루트도 좀 생각해보고 옵션도 생각해보고 그러는 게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네, 뭐 잘하겠죠.